김포 다도박물관은 일단 자연환경이 훌륭하고요. 사람이 자연 속에 있을 때 마음을 편안하게 가질 수 있잖아요. 그래서 그 편안함 속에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 안에 문화를 편안하게 누릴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진 곳입니다. 차 문화는 또 역사적으로도 굉장히 긴 기간을 가지고 있는데 그때 필요한 거는 항상 그 찻그릇이잖아요. 도자하면은 차의 그 역사적인 큰 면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의미 있는 거고 또 인문학적인 요소로서도 한 자리에 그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같이 연대했으면 좀 더 커져 나갔으면 하는 생각에서 같이 참여하게 됐습니다. 일단 사람들이 도자기와 좀 친해지고 가까워지는 게 그래서 좀 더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도자기, 우리 소통의 관계의 매체에서 떨어질 수 없는 도자기, 이런 걸로 좀 연결지어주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.